오케이, 설명해볼까요?
일단 그림과 같이 직선도에서 자동차 A, B가 나란하게 각각 V, 4V 속력으로 기준선 P를 동시에 통과한 후 각각 등가속도 운동을 하여 기준선 Q를 동시에 도달하였다 하는데, 가속도의 크기는 A가 B의 2배이며 방향은 서로 반대이다. P와 Q 사이는 거리는 L인데, 먼저 기역은 B의 속력은 감소한다고 했는데 같은 거리를 같은 시간에 도달했으므로 평균 속력이 같으므로 A의 자동차의 속력은 증가해야 되고 B 자동차의 속력을 감소해야 하므로 일단 기역은 맞습니다. 그리고 니은은 일단 이 자동차 두 개의 평균 속력이 같으므로 2분의 V 더하기 V1은 2분의 4V 더하기 V2인데 이때 2를 네.
그렇지. 거리는 같고 시간도 같으니까 예, 평속이 같다.
그러면 V1 빼기 V2는 3V일 때 이걸 1번식으로 하고 A는 델타 T분의 델타 V인데
시간을 뭐 갖다 두지 뭐. T라 두면 되지 뭐.
T분의 V, 아니, V1 빼기
그렇죠. V1 빼기 V. <clears throat>
V는 이때 가속도의 크기가 2배이고 방향이 서로 반대라고 했으니까
그렇죠. A가 B의 2배니까
같다고 둘 거면 이렇게 하고
마이너스를 붙인 이유는 뭘까?
서로 가속도의 방향이 반대라고 했어요.
예, 가속도가 B는 이제 음수니까 예, 같으려면 마이너스 붙였다. 예.
그리고 V2 빼기 4V라고 하면은 T를 날리면
네, 좋습니다. 푸는 거죠?
V1 마이너스 V는 마이너스 2V2 플러스 8V입니다.
V2 8V다. 예.
이때 그러면
그걸 2식으로 하면 저기 정리하는 거죠?
네, 플러스 2V2 Z2는
아니요. 정리하고 9V죠.
9V고,
예. 그거를 2식으로 한다.
그러면 이거 이 두 식을 연립하면
예, 1번, 2번 연립합니다.
이때 두 개를 빼면은
V1 날라가고 3V2는 6V네요.
3V2는 6V,
예, V2는 2V네.
V2는 2V, 그리고 그 위의 식에 대입해보면 V1은 5V입니다.
예, 그러네요.
그러면 여기 이게 5V고 여기에
저기가 5V고 2V죠. <clears throat>
그러면은 니은은 4V가 아니라 5V.
이게 틀렸죠. 그렇죠.
그리고 디귿은 일단 A 자동차를 이용해서 그 둘이 가속도를 구하면은 3번 공식을 써서
음, 음,
이때 A 자동차는 가속도가 2A이기 때문에 4AL은 25V제곱 빼기 V제곱인데, 그러면 A는 4L분의 24V 제곱이니까 는 L분의 6V 제곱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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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 첫 번째 공식을 이용해서 그 속력이 같기 때문에 V는 V0 더하기 2AT라고
음, 음,
VB는 V0 더하기 마이너스 AT라면은
음. V0는 A의 V0는 V네요. 예.
네, V 더하기 AT는
2AT? A는 각도 2배.
4V 빼기 AT를 했을 때 3AT는 3V입니다.
그렇지.
그러면 T는 3A분의 3V니까 A분의 T, V.
그렇죠. A분의 V구나. 어.
그러면 아까 전에 A를 구한 여기
저기 왼쪽에 좀
그 L분의 6V 제곱이라고 가속도를 구해놨기 때문에
그렇지, 그렇지. 아까 A가 L분의 6V 제곱이었죠.
저희 분문수로는 6V 제곱분의 VL이므로 이거 V를 하나를 날리면 6V분의 L.
날리면 8V가 아니고 6V분의 L이다, 그제?
네, 그럼 1번입니다.
잘했어. 네. 잘 해먹었어요.